긴린코 호수. 어, 뭐야 얘. 아, 실현하려고 그러는데. 벌꿀 아이스크림과 저 산이 어. <laughs> 풍경도 좋고 공기도 맑고 날씨도 좋고.
다 마셨어?
금상첨화네요.
다 마시고 다 마시고.
제발 네가 사기를 진짜 고대하고 기다렸다. 야. 목 빠진다, 목 빠져. 빨리 줘.
무서워서 못 주겠는데? 어.
<laughs> 뒤에 저 산이 그 유다케 그 산이야?
어.
그렇겠지?
쌓였잖아.
응. 저 아래가 유후인 동네인 거지?
손은 왜 안 보여?
했고, 그리고 일본 전국에서 여서, 여자분들이 좋아하는 랭킹 순위에 들어가는 어, 마을로, 온천 마을로 바뀌었습니다.
드디어 유후인에 도착했어요. 저 멀리 보이는 산이 유다케 산이랍니다. 높이는 한라산 정도? 야, 제발. 두루미냐, 쟤?
어머나? 진짜 우리나리 아니야? 진짜인가 봐.
사진 찍어봐, 걔.
어머, 어머, 어머.
어, 꼼짝도 안 하는데?
어, 살았어.
어, 예. 멋있는 저택을. 자연산이다. 아, 이 나무 다리 건너면 뭐가 있다 그랬는데, 참. 카페던가, 뭐. 깔끔한 피라미들이 있는데? <laughs> 피라미들.
크림이?
자, 여기가 긴리코.
어디요?
여기구나.
뭐가 큰게?
뒤에 보이는 호수가 긴린코, 긴리코 호수입니다. 이게 새벽에 뭐 물안개가 확 핀다는데 지금 한낮이어갖고 뭐 저건 없다. 금붕어들 여기 있다, 야.
용이 된다고.
긴린코 호수. 어, 뭐야 얘. 아, 실현하려고 그러는데. 여기가 뭐 옛날식 수타 우동집인가? 음, 유명한.
기다리는 사람도 많나 봐요. 이쪽으로 쭉 상점들이 이어지는 거 봐요. 아, 이 좀 뜻인데?
튀김이 맞아.
어?
아, 튀김, 닭튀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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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그거, 그거, 어, 이 집이야.
이 집이 이 집이구나.
유명하다는 집.
음. <laughs>
근데 우리는 못 먹잖아. 에이. 아, 유튜버로.
일본 차들은 저렇게 크락션을 울리질 않아서 앞에 사람이 가도 계속 기다리고 크락션을 안 울리네. <laughs> 조심해라고. 이런 식당하고 뭐 카페들 이런 것들이 쭉 늘어져 있네요.
장어집이다.
야, 여보, 여보, 여기 꽃 봐봐. 동백이냐 저거? 동백?
그런 거 같아.
거기에 흰 눈이 쌓인 산 정상이 멀리서 보이고요. 아래는 동백꽃같이 생긴 꽃이 보이고.
거잖아.
아무튼 여기서는 저 뒤에 보이는 유후다케 산이 항상 하얗게 보여서 꼭 제주도의 한라산이 어디서든지 항상 보이듯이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옛날식 뭐 무슨 극장이냐 이게? 칠십 년대. 어, 저, 진짠데?
응, 응답하라 테마파크.
뭐 옛날 근현대 테마 뭐 저건가 봐. 음. 그러니까 여긴가?
벌꿀, 어, 여기 벌꿀 아이스크림.
어, 먹어야지 이거.
이거 먹을 거야?
음.
벌꿀 아이스크림.
팔백 엔이야?
응. 안 나오지?
나 왔어. 왔어.
はい、失礼します。はい、どうぞ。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한번 먹어봅시다. 벌꿀 아이스크림과 저 산이. 어. <laughs> 야, 그 사, 사진으로 한번 찍어야 되겠다.
와우!
먹어보겠습니다.
오빠.
어우,
왜?
달달하긴 하다. 벌꿀이어서 좀 독특하게 달긴 하다.
아, 차가워.
나이 먹으면 아이스크림 먹지 말래지.
오빠 여기 앉자.
꿀맛인데? <laughs> 거의 꿀맛이야. 한번 사, 사서 드셔보쇼. 유후인 오시면. 이 집밖에 없답니다. 벌꿀 아이스크림. 그래서 또 금상고로케를 하나 먹어야 되겠네요. 빨리 시, 줄 서서 시, 신청해. 빨리 줄 서서 하나 사.
줄이야?
줄 아니야?
아까 그
금상
ごふんぐらい？ごふんはかかります。
원
はい、お願いします。
소힘줄.
今ね、さんびゃくえん。
예, 사백 엔.
今、今、今、今。
사백에. 어, 오빠.
あた金出す。あたご飯用意しとってから。用意しとってから、お金。
<laughs> 동전 썼다, 야, 손으로.
用意しとけってマジ。
야, 줄이 이렇게 많이 늘었어?
오빠 우리 이쪽으로 내려갈까?
야, 먹는 데 있다, 야. 이게 뭐야? 금상이 어떤 거야?
그거 소임줄 같은데? 소임줄 맞아? 맛 어때?
아, 이게 금상이네. 금상 먹어봐요. 소힘줄은 그냥
소임줄은 별로야?
소힘줄 씹는 맛. <laughs> 음, 금상.
맛있어? 금상? 좋아.
금상 맛있다.
오빠 나 금상 먹을래. 오빠 소임줄 먹어.
이거답게 산이 멀리 쫙 보입니다. 풍경도 좋고 공기도 맑고 날씨도 좋고 금상첨화네요. 여기는 그 반지의 제왕 그 마을을 재현했다는 곳이네요. 일로 올리는데? 호빗, 호빗 마을이냐? 호빗 마을? 다 Made in China라고 했잖아.
마녀, 마녀집이야? 호빗이네, 호빗 진짜. 아, rabbit이야? 호빗이 아니네. 시간이 많으니까 한 번씩 둘러보세요.
아, 빨리 갔다 와.
이 건물 뒤는 호텔 리셉션으로 이어지나 봐요. 뭐야?
오빠 여기.
수석이 수석.
여기 들어가 봐.
아, 이쪽. 여긴 호텔 리셉션이고 수정이네, 수정.
연결. 어, 어. 어?
이게 로마에 있는 거 아니야? 뭐 있어 여기?
어, 내 손!
베개를, 베개를 넣어야 돼, 베개를.
얘네 먹을 거 달라고 그러나 보다.
아, 여기 사서 주래잖아. <laughs> 베개.
아.
염소인가? 염소들이구나.
어, 야, 얘 봐야.
응, 베개는, 베개는 넣어.
되게 넣어.
이거 하나. 아이고, 이거 찍지 마. 제발, 네가 사기를 진짜 고대하고 기다렸다, 야. 목 빠진다, 목 빠져. 빨리 줘.
무서워서 못 주겠는데? 어? 너만 먹니? 얘도 먹어야지.
쟤도, 쟤도.
골고루 먹어. 쟤 간다.
어, 목맨다, 목매도.
어.
밥 굶겼냐?
몰라.
음.
작은 애 줄까? 큰 애 줄까? 아, 없었다. 없어, 없어. 끝, 끝.
애들이랑 같이 오면 여기도 한번 들려보세요.
애들이, 애들이 좋아하겠다.
끝이네. 이건 뭐지? 게살인데? 어,
그치? 맛살이지, 이거.
설마 오뎅이 되는데?
뭐, 뭐 쳐야 돼?
여기 일본 사람들도 좀 꽤 있다.
음, 일본 사람들도 이렇게 많이 오는데.
음. 한국 사람들이 더 많긴 해. 점심 예약이 안 돼 있으면 뭐 먹겠지만 우리가 먹으면 점심 먹는데. 뭐 이런 먹거리들이 이 길을 따라 쭉 있나 봐요. 맛있게들 드셔보시길. 레트로 모터 뮤지엄? 옛날 자동차 뮤지엄인가요? 클래식 카. 자동차 역사가.
자동차 박물관이구나.
야, 돈 내야 돼.
여기는 입장료가 있어.
어, 입장료 있다 했잖아, 여기. 뮤지엄에.
자동차 좋아하는 사람들.
음. 좋아하시는 분들은 돈 내고 한번 들어가 보시면 돼요. 열심히 먹네. 일본이나 한국이나 애들은 먹는 거예요.
귀여워.
This one 최고.
えー、this one?
하나.
Okay, one thousand ten.
마사라떼가 뭐지?
천.
Okay. タン、押します。はい。
싱겁지 않아?
응? 괜찮은데?
아니 뭐
소스 부어볼까?
넣어보는 거지 뭐. 꼬치집 밑에 버섯이야, 버섯. 음. 음. 아, 오이딸 표고버섯. 이거 사야 돼. 응? 아, 줄서도 있구나. <laughs> 야, 야, 살 시간이 없어.
왜?
십 분밖에 안 남았어.
아, 이거 먹을 거야. 이게 맛있어.
여기서 버섯을 보면 시간이 없어서 버섯은 패스. 스누피 카페? 아, 뭐 화장실 만들면서 새로 생겼다는 게 이거구나. 아까 화장실은 저긴가 본데.
스낵 같아?
스누피를 지나서 쭉 내려오면은 주차장이 나오고 유후인 상점가 거리는 끝이 납니다. 료칸, 온천 료칸이 유명한 유후인. 그냥 오늘은 둘러만 보고 음. 한번 방문해 보세요. 기념품점인데 휴게소 같아. 음. 그래야지 약간 같이 올려서 국물이 더 생기고 다 해야 돼.
짤 것 같아. 이거 뭐? 어?
거의 재밌구만. 짜진 않는데 완전 불었어. 음.
오빠, 여기로도 갈 수 있나 봐.
점심 식사를 한 이 식당에 있고, 여기가 여, 여관이네. 식당하고 같이 하나 봐. 식사는 별로였지만 뒤에 풍경이 너무 멋있습니다. 저 아랫동네는 유후인 마을이고요. 유후인에서 멋진 하루를 보냈습니다. 한번들 와보세요.